괜찮다고 인정해야 성장할 수 있다. 이대로 괜찮아요 라고 말해주면 그럼 노력을 안 하게 된다라든가 현재를 바꾸지 않으면 아무것도 안 바뀐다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이라는 존재는 끝없이 성장하는 생명체이기 때문입니다. 인간뿐 아니라 식물도 동물도 생명이 있는 모든 것은 성장합니다. 성장이 멈춘 존재는 다음 생명에게 자리를 내주기 위해 죽음을 맞습니다. 이런 식으로 항상 성장을 지속해 갑니다. 그 중에서도 만물의 영장인 인간은 한계의 끝을 알 수 없는 정도로 성장하려 합니다. 게다가 육체의 성장에는 한계가 있지만 영혼의 성장에는 한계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대로 괜찮아 라는 말을 들어도 인간은 어떻게든 반드시 성장하고 싶어 합니다. 오히려 이대로 괜찮아 라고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인정받았을 때야말로 인간은 본래의 장점과 역할을 깨닫고 그 재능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저는 남을 깨우치려 한 적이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누구를 대하더라도 이대로 괜찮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깨우치지 않아도 된다고 여깁니다. 인간은 언제나 끝없이 성장해가는 존재입니다. 인정을 받으면 능력을 발휘하는 생명체인 것이죠. 내 존재를 편하게 받아들일 때에야 비로소 성장할 수 있습니다.